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씩.
화장실이요? 네, 열려 있어요.
달달하게 시럽 좀 넣어주세요.
휴지 가져가세요.
네?
나가셔서 오른쪽에 있어요.
아, 네, 여기서 주문하셔도 돼요. 저기요.
카라멜 샀대.
이건 아메리카노 두 잔 여기 결제해요. 근데 이건 잘 안 되네?
아, 이쪽에서 그냥 다 결제해드릴까요?
그래요. 그냥 여기 사야 해요. 저기
잠시만요.
취소부터 놀려야 된대. 아, 저기 그 뭐지?
네?
그 강영씨하고 먹는 거.
아메리카노 두 개 하고 그다음에 드실 게 뭐 아까
어, 나 저 카라멜.
마키아토요?
아, 그거 무지하게 단데?
다 핫으로 따뜻한 걸로 해드려요?
딱
전부 따뜻한 거요. 세잔 8,000원 결제해드릴게요. 카드 여기에 꽂아주시면 되세요. 네. 혹시 적립하실까요?
네?
어, 정립.
주차?
아, 적립이요.
정리?
괜찮으실까요?
나중에 주차.
아, 네. 나중에 주차 말씀해주시면 넣어드릴게요.
예.
드시고 가시는 거죠?
예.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친절해요?
네?
왜 이렇게 친절해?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그냥 무지 친절하네?
A few moments later.
근데
감사합니다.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두 잔 주시는데요. 한 잔은 연하게 시럽 세 번 주시면
네. 한 잔 연하게 시럽 3번이요. 4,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담아주세요.
네, 4,000원 결제 카드로 하실까요? 카드 여기 뽑아주시면 되세요. 아, 여기 뽑아주세요. 네, 결제 되셨어요. 잠시만요.
아, 네. 커피 연하게랑요.
어,
연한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따뜻한 거 한 잔이요?
아니요, 그거랑 연하게, 아니, 이거랑요.
네.
그리고, 라떼. 따뜻하게.
카페라떼 따뜻한 거요. 5,000원 결제해드릴게요. 적립하실까요?
아니요.
네, 잠시만요. 맛있겠다.
서비스 머리튀김하고 사시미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영원히 나오는 서비스. <laughs> 난 너를 보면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마치 넌 티라미수 케이크.
논픽션 그게 뭐야?
러시아 원래. 이거 근데 아마 그 향일걸? 우드 향? 너 싫어하는 향이었던 것 같은데.
음,
맡아봐.
이거 향이 너무 세서. 음,
<laughs>
난 이런 우드 향 싫어.
진짜? 아, 난 좋거든? 근데 엄마는 아저씨 같아.
약간 남자의
어, 남자 스킨 향 나. 근데 나 원래 이런 향 좋아해, 진짜. 나 중학교 때도 올리브영 같은 데 가면 애들이 다 우와, 냄새 이거 좋다 이래서 애들이 맡아보면 다 아빠 스킨 냄새. <laughs>
맞아, 맞아. 너 아빠 스킨 되게 좋아했잖아.
어, 맞아. 근데 사실 우리 아빠는 그냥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발라서 그런 향 안 발랐는데. 내가 왜 이리 남자 냄새가 나?
별로야.
너 새해 계획 세웠어?
아니.
아, 원래 안 세워? <laughs> 아, 나 원래 세우거든? 네, 슬슬 세워야 되는데 고민이다. 근데 사실 별로 지키지는 건 없는데. 뭔가 루틴이야, 연말 루틴.
계획을 원래 세워?
어, 나는 그래. 근데 막 꼼꼼하게 잡는 그런 계획이 아니라 그냥 대강 뭐 할, 그냥 뭐 하기, 뭐 하기, 뭐 하기, 뭐 하기. 새해에는 뭐 하기. 약간 이런 느낌?
이 정도는 하자, 약간 이런.
근데 그리고 1월에 몇 번 꺼내보고 그 이후로 안 봐.
근데 난 뭔가 다이어리를 다시 쓰고 싶거든.
어, 다이어리 좋아. 나도 일기 맨날 쓰거든?
진짜?
나 근데 원래 기록하는 거 좋아해.
그러니까 뭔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를 나중에도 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하고 싶은데 뭔가 블로그에 쓰니까 굳이 두 번 적을 필요가 있나?
아, 약간 블로그에 못 적는 내용을 적는 거지.
근데 내가 고등학교 때 원래 다이어리 썼단 말이야. 근데 너무 세세하게 내 감정을 다 거기다 쓰니까 나중에 보기가 싫은 거야.
아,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근데 쓰면서도 기분 별로 안 좋지 않아?
어,
나도 원래는 그렇게 썼다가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 쓰면서 여기에 내 안 좋았던 감정들을 다 버린다는 생각으로 써서 마음이 후련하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그렇지는 오히려 더 마음이 무거워져.
어, 맞아, 맞아.
굳이 다시 한번 상기시켜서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안 쓰고 그냥 진짜 사소한 거 오늘 뭐 진영이랑 만나서 카페 갔는데 티라미수 너무너무 맛있었다 이런 거.
근데 그거는 블로그에도 적을 수 있는 내용이잖아.
근데 뭔가 블로그는 좀 웃기게 쓰고 <laughs>
아,
블로그는 웃기게 쓰고 뭔가 일기에는 좀 더 초딩같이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다. 너무 너무 맛있었다.
아, 뭔가 남 시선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어, 진짜 내 감정 그대로 였어. 블로그는 아 별로 안 웃긴데? 이러고 지우고 다시 쓸 때도 있거든? 근데 일기는 그럴 필요 없으니까. 솔직히 나도 휴학하고 나서 하루하루가 기록을 안 하면 맨날 맨날 내가 어떻게 보냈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쓰기 시작했거든, 다시. 근데 괜찮아. 너무 무겁지도 않고 진짜 초딩 같다. <laughs> 근데 우리 엄마도 완전 P거든? 그래서 내가 막 맨날 맨날 일기 쓴다고 블로그도 쓴다고 그러면 엄마가 진짜 변태 같대.
어? 왜?
엄마는 그런 거 쓰는 거 너무 싫어하고.
음,
어, 엄마는 옛날에 숙제도 일기 써오라는 숙제가 제일 싫었는데 너는 어떻게 뭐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어, 너도 참 피곤하게 산다.
근데 뭔가 일기 숙제로 하는 거랑 그냥 내가 혼자 스스로 쓰는 거랑 다른 것 같아.
난 사실 일기 쓰는 숙제도 좋았어. 별로 숙제 같지 안 난다 그랬나?
진짜? 난 진짜 막 그 방학 개학하기 하루 전, 아니 하루 전날도 아니야.
진짜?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막 다 밀려서 써.
나는 항상 잠자기 전에 항상 썼어.
진짜
그게 좋았어. 변태 같긴 하네.
근데 나 진짜 진짜 근데 그것도 대단했던 게 초등학교 때 방학 숙제를 이제 해야 되잖아. 일기를 써야 되잖아. 근데 미리미리 안 써놔서 진짜 한 달치를 밀려. 그러면 이제 한 6시에 일어나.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나 이날 뭐했지?
달력 보면서.
어 진짜 달력 앞에서 세워놓고 <laughs> 엄마 이거 이날 이날 맞나?
엄마 나 수영장 며칠에 갔지?
이러다 보면 이제 안 맞는 날짜도 맞는 거야. <laughs> 많은 거야. 그럼 이제 날짜 바꿔서 쓰고.
아, 선생님.
그리고 밑에다 코멘트 달아. 선생님 여기에 있는지 모르고 제가 뒷장에다 써버렸어요. <laughs> 그럼 누가 봐도 이거 의심스러운 거지.
미달이 아니야, 미달이? 그거 뭔지 알지? 미달이 방학 숙제 빌려왔는 거.
벽에 있는 그림에다가 사가지고.
어. 여름이니까 2주에 한 번씩 수영장 간 내용은 꼭 쓰고. <laughs>
이모 이모 이모는 이거 좀 해주고.
아니, 애긴 계속 울어. 엄마가 진짜 지금 점심 막 짜장면 급하게 먹고.
아.
<laughs> 그 옆집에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걔가 막 곤충 채집 다 했어! 이러면 <laughs> 박미선이 뭐? 곤충 채집? 이러면 문방구에서 막 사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문방구에서도 애들 다 밀렸어가지고 문방구에 곤충 채집 그 도감 다 떨어져가지고 애들 다 등교하는데 미달이 너 울지 마! 이러고 엄마가 잠자리 채로. <laughs>
아니 근데 뭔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미달이 같았던 것 같은 게 나 무슨 체험학습인가 뭘 내야 되는데 사진을 하나도 안 찍은 거야.
아, 진짜 웃겨. 응.
그래가지고 <laughs> 언니랑 집 앞에 나가가지고 집 앞에 나무 있잖아. 거기서 막 사진 찍고 막 그래서 미쳤었던 기억이 있어.
아, 진짜 웃겨.
아휴, 아휴,
일어나서 해. 그럼 팔이 안 아프고 힘이 덜 들어.
다리가 아플 것 같아.
앉아서 해, 방바닥에. 그럼 다리를 딱 잡고 하면은
발냄새 나면?
말하고.
행복해. 이게 알갱이가 없을 때까지 저을 하는데 다들 로봇 팔이신가 봐요. 빠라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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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어때 엄마? 밤딸기 같지?
음,
멋지지?
음,
보고 얘기해.
음.
헉! 왜 이렇게 막 겉돌아? 계란이 안 스며들어서 그렇겠지?
계란물 한 번에 넣지 말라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구나. 팔 아프다고. 아하! 실바람 타고 솔솔. 이거 무슨 노래야?
동구박하손.
어?
동
동구박
과수원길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하얀 꽃 <laughs>
꼬리빠리 눈송이처럼
짝짝 말리네 짝쿵 짝짝.
향긋한.
맛있는 케이크 만들어줄게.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어떡해, 이런 알갱이들. 어떡해. 계속 저으면 돼. 와우! 맛있다.
전 양치했어요.
죄송한데 먹어보라고.
죄송한지 하지 말아요.
<laughs>
칼 차단.
안 칼진데?
아, 칼. 칼 차단.
아, 덩어리 너무 많아. 안 되겠다. 이따 아빠 오면 이거 좀 저어달라 그래야겠다. 나 씻는 동안. <laughs> 아빠가 과연 저어줄까?
아니요.
안 저어줄 것 같아. 신데렐라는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요.
동구박하 하랬냐? 와우!
<laughs> 미치겠다.
그죠?
미치겠다. 그죠? 이거 누구 거지?
뭐야?
<laughs> 이거 엄마 맨날 캔디크러쉬에서 나오는 거잖아. Tasty. 아, 정말 힘들고요. 이거 누가 만들자 그랬니? 저요. 아, 너무너무 너무 힘들어요. 요즘 공기조차 너무 다 먹고 다이어트 다이어트 힘들어요. 물티슈.
오이, 아빠 만났어?
아, 아빠?
어.
아니, 아빠 나 데리러 왔어?
너 어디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 그래? 아빠한테 전화해볼게.
알겠어.
어딘데? 어딘데?
아빠한테 전화하는 게 중요해.
어딘데? 말도 안 하고. <laughs> 감히 언니의 말을 무시?
서열을 확실하게 정리할.
사랑아 왜 도망가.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누구가 적어줬으면 좋겠다. 교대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laughs> 교대해줬으면 좋겠다. 나 씻고 싶다. 나 이거 너무너무 씻고 싶다. 씻고 싶다. 한 입도 안 줘야지.
Comfy? Good. Now, don't touch any of those buttons in front of you for a very important reason, i.e., you are wired into the rest of your family. You have the ability to shock them, and they have the ability to shock. No, Homer, not yet. You see, this is what is known as aversion therapy. When someone hurts you emotionally, you will hurt them.
등등등등. 그대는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준 홀로 선 세상 속에 수태기 삼촌 줘요.
자, 요즘 안전이별이라는 신조어가 생겨날 정도로 이별 범죄가 실제로 사회 문제가 되고 있고요. 해외 토픽에도 많이 나오고.